샬롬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함이 넘치는 축복의 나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곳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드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아멘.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아멘. 예수님이 거느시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이십이 절부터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부르짖을 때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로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하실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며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참평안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나라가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하반절로서 어, 메시아의 이 땅에 오심과 그의 다스리심 가운데 이 땅의 참 평안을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제에게, 믿음의 형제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선포하고 모든 회중에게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두려움이 기쁨의 두려움이요, 충만함의 두려움이 아니라 어떤 두려움입니까? 예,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핍박을 받고 고통을 받고 아픔을 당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신실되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 항상 두려움이 예, 사라지고 기쁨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어설프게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세상과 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늘 두려움의 존재로, 또 아니면은 정말 어떤 자기 자신의 미신 같은 신앙의 존재로밖에는 바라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평안과 기쁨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곤고하고 곤고한 자를 버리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참으로 유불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요, 예, 돈 없고 백 없고 예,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사람들을 멸시합니다. 그들의 정말 부르짖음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민주주의는 어떻습니까? 정말 백성들의 소리를 듣지요. 서민들의 소리를 듣지요. 그러나 그것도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고통하며 어, 정말 민원을 넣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그 땀을, 그 눈물을 받는다면 세상은 참으로 완전히 변화되겠지요. 좋은 나라로, 행복한 나라로 되겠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은 곤고할 때 기도하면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분은 바로 우리가 거지 같은 모습, 정말 권세 없어서 힘이 없는 모습, 정말 부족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시어서 그들을 높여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 않는 것이 겸손이죠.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교만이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 나의 소원을 갚아주시며 나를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 참으로 기쁜 말씀을 하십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다윗은 바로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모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날이 올 것이다. 그 예배하는 날은 바로 어찌 보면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든 사람들 앞에 우리는 앞에 전진하고 있는 정말 선봉대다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써서 나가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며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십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과 천지는 다 하나님 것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참 이 신앙이 어찌 보면 어, 최고의 신앙의 첫걸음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살고 있는 곳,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내가 함께하는 가족들, 내가 함께하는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들임을 우리가 고백할 때 내 마음을 비울 수 있고 겸손해질 수 있죠. 우리는 겸손함으로 여호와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섬기는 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경배할 것이며, 그렇지요. 어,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도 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앞에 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에 정말 어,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후손들을 섬기게 되고 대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시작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살고 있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또 마지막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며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나갈 것을 우리는 바라보시면서 정말 마지막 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도 생명의 부활로 주님을 만날 그 소망의 날을 바라보시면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내일은 또 더 덥고 모레는 더 덥다고 합니다. 최고의 온도를 갱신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정말 기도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땅의 모든 돌아올 자들을 기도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보고 돌아섰던 자, 떠났던 자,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돌아와 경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굳건한 신앙으로 승리하며 나갈 때 모든 백성들이 다 돌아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섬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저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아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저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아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 들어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아멘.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 들어 덮으시네. 하나님은 우리가 피할 길도 여시며 우리가 곤고한 가운데 있을 때 큰 바위로 숨겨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우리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광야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메마른 땅을 우리는 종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셔서 피곤치 않도록 허락하시며 위험한 곳에 이를 적에는 큰 바위로 숨겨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손으로 덮어주시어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능히 승리하며 응답받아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했던 모든 기도가 응답받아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